자, 오늘부터는 의사들도 모르는 기적의 간청소라는 이 책을 가지고 공부를 할 겁니다. 그래서 간청소에 대해서 할 건데, 안드레아스 모리츠라는 그 사람이 지은 거예요. 이게 우리가 알고 있는 병에 대한 개념을 좀 바꿔줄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한번 보시면은 이게 간이에요. 이게 간. 간에서 담즙이 생성이 되죠. 담즙. 담즙이 담에서 생성되는 게 아니라 어디서 생성이 돼요? 간에서 담즙이 생성이 돼. 그래서 이 관을 통해서 들어왔다가 이게 담낭에 이제 저장을 하는 거죠. 이 담낭에 저장을 합니다. 그래서 이 간에서 만들어진 담즙이 이렇게 쭉 와서 담낭에 들어가서 농축이 됩니다. 농축이 돼. 그래서 농축이 돼서 처음에 생긴 담즙과는 좀 다르게 되죠. 좀 농도가 상당히 진해지죠. 그래서 위에서 음식물이 들어오면은 이제 여기 12장이거든요. 여기가. 여기에 이제 이게 췌장이에요. 췌장. 췌장에서는 여기서는 췌장액이라고 하기도 하고 이자라고 하기도 해요. 그러니까 이자액이 생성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가 팽대부라고 그래요. 팽대부. 그래서 담즙도 이렇게 해서 나오고 이자액도 나와서 이렇게 우리가 음식을 지방, 단백질, 탄수화물 같은 것을 이제 소화하는 그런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이제 나와서 나와줘야 되는데 이제 요 기능을 가지고 이제 한번 볼게요. 자, 그래서 일단 1번 간의 기능과 생리병리 한번 볼게요. 일단 간의 기능 일단 봅시다. 간의 기능은 일단 우리 인체는 60에서 100만 개, 100만 100조 세포 개수가 이렇게 돼요. 60에서 100조의 세포로 이루어졌어요. 그럼 이 세포들이 하나하나 다 유기체예요. 살아있어. 살아있어야 돼. 그죠? 각자의 세포도 주기가 있을 거 아닙니까? 주기. 그래서 머리카락은 90일. 이게 머리카락이 나서 떨어진, 모낭에서 나서 하는 게 머리카락 같은 경우는 머리카락 생명이 며칠? 90일이에요. 90일.
60일. 그래서 우리가 탈모를 효과 있다. 뭐 머리에 관련된 그 효과 검증은 몇 개월이다? 3개월을 합니다. 각각의 뭐 혈구라든가 이런 것은 또 다르죠. 뭐 적혈구는 며칠, 뭐 이렇게 다 있어요. 위장세포는 얼마, 이렇게 이런 간세포는 어느 정도 각자의 주기가 있어요. 이게 하나가 어때요? 유기체예요, 유기체. 그러면 이 세포가 살기 위해서는 어때요? 똑같아요. 들어가는 게 뭐예요? 영양소하고 에너지가 있어야 될 거고, 뭐 어떻게 보면 진액, 혈액이 들어갈 거고, 또 중요한 게 뭐예요? 산소가 들어가야 될 거고, 이런 것들이 세포 안에 들어가야 될 거 아닙니까? 세포 안으로 들어가서 어떻게 돼요? 또 배설이 되죠. 들어가고 나오고 해야 되겠죠. 그 노폐물 같은 게 있을 거 아닙니까? 이산화탄소, 좀 찌꺼기들 있을 거죠. 찌꺼기. 독성 같은 경우가 이렇게 빠져나옵니다. 이게 하나의 유기체예요. 근데 여기서 우리가 들어갈 때 이 혈액, 이걸 조절해 주는 게 이제 혈액이죠, 혈액. 그래서 이런 영양소라든가 에너지라든가 진액, 혈액, 산소 이런 것들은 이 간과 위, 그 다음에 이 소화관에서 다 해갖고 오는 거죠. 그죠? 그래서 일단은 모든 세포는 60조에서 100조의 세포는 각각의 주기가 있다. 생리의 주기, 생명의 주기다. 그래서 일단 간은 영양소, 효소 이런 것들을 다 저장하고 생성을 하는 겁니다. 호르몬 이런 것들도 이런 기본 물질을 화학작용을 해요. 화학작용. 그래서 첫 번째 간의 기능은 물질을 생산한다. 저장하고 분해하고 그런다는 거죠. 두 번째, 간은 혈액을 걸러줍니다.
그러니까 노폐물을 해독시키는 거죠. 혈액을 걸러주는데 1분에 간의 혈액이 1.5리터가 걸러준대. 그럼 이게 쭉 스펀지처럼 돼 있는 거기를 통과를 해요. 그래서 혈액을 1분에 1.5리터씩 걸러주는데, 만약 간에서 혈액을 못 걸러주면 어떻게 돼요? 혈액이 탁해지겠죠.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세 번째, 해독시킨다. 해독. 그래서 우리가 뭐냐면 나쁜 물질들 있죠? 독성 물질이라든가 알코올, 그 다음에 뭐 미생물, 뭐 이런 것들 있죠. 좀 나쁜 것들, 바이러스라든가 이런 거. 그래서 간은 생물학적 활성 물질의 활동을 조절하며 해로운 효과가 나타날 수 있는 가능성을 차단한다. 이게 해독작용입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는 먹는 걸 섭식이라고 그러거든요. 뭘 먹냐면은 바이러스, 기생충, 뭐 독성 물질, 노폐물 이런 것들을 먹어버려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뭐라고 하냐면 쿠퍼세포라고 그래요. 쿠퍼세포. 쿠퍼세포라고 해요. 쿠퍼세포. 그 다음에 요 담즙이 간의 나쁜 물질들은 어떻게 해요? 바로 흘러내려버려요. 바로 흘러내려요. 담이 이렇게. 하고 장으로 바로 빠져나오게 해요. 이렇게. 그래서 여기 간을 통과해서 나쁜 물질들, 독성 물질들은 어떻게 해요? 바로 배변으로 나올 수 있게 바로 빼버리는 거죠. 자, 다섯 번째, 담즙 생성. 그래서 하루에 0.95에서 1.4 정도 리터 정도의 담즙을 간에서 하루에 이렇게. 이거는 분당 아까 혈액 1.5리터를 걸러주는 거고, 담즙을 생성을 해요. 그러면 담즙은 우리 인체를 깨끗하게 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한의학에서는 청정기관이라고 그래요. 청정기관. 깨끗하게 해주는 거.
청정하게 해주는 기관이다. 그래서 청정기관이라고 표현합니다. 그래서 담즙이 없으면은 이 장을 깨끗하게 할 수가 없어요. 그 다음에 담즙 역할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그 다음 소화도 안 돼요. 그래서 담즙이 없으면 소화가 안 돼요. 그 다음에 위산은 HCl이죠. 염산이죠. 엄청난 강산성이에요. 그러면은 담즙은 뭐예요? 알칼리성이에요. 알칼리성. 그러면은 여기서 위에서 산성이 엄청 강할 거 아닙니까? 염산이 염산, 우리가 생각하는 염산. 이 나왔는데 이게 막혔어. 그러면은 여기가 산성이 되죠. 여기서 중화를 시켜야 되는데 알칼리가 나와가지고 중화를 시켜야 되는데 중화를 못 시켜. 그럼 어떻게 될까요? 산성이잖아요, 이게. 그럼 이게 녹아버려요. 그래서 창자가 녹아버려. 뭐 보세요. 궤양, 궤양, 천공, 뭐 이런 게 나타나겠죠. 그 다음에 여섯 번째, 호르몬 조절. 에스트로겐이라든가 알도스테론, 이거의 농도를 조절합니다. 그래서 이 에스트로겐이나 알도스테론은 염분의 양과 수분 보유량을 결정을 해줘, 인체에. 그래서 몸에 우리가 항상 일정하게 유지한다는 걸 항상성이라고 하거든요. 항상성을 유지하는 데 필요한 호르몬을 조절해 줍니다. 대강 이 정도로 보시면 돼요. 이렇게. 이게 더 많죠. 정말 많아요. 뭐 일곱 번째 화학작용, 뭐 별의별 거 다 나옵니다. 화학작용. 여덟 번째 뭐 이제 저장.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보면 돼요. 그래서 다시 한번 천천히 한번 볼게요. 우리 인체는 60조에서 100조의 세포가 있는데 이 세포를 먹여 살리는 게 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세포들에게 필요한 엄청난 양의 영양소를 날마다 생산하고 가공해서 공급한다. 그래서 인체의 세포는 초당 수십억 가지의 생화학 반응을 일으키고 간은 영양소, 효소, 호르몬을 지속적으로 공급한다.
그래서 간은 미로처럼 매우 복잡하게 얽힌 혈관과 간내 담관과, 이게 간내 담관이라고 해요. 1, 2 통로 이런 거. 여기 팽대부. 특별한 기능을 가진 세포로 구성되어 있다. 간은 혈액의 노폐물을 걸러내고 해독하는 역할, 호르몬이라든가 알코올, 약물의 활동을 일정 수준까지 제한을 한다. 이 말이 뭐냐면은 항상성을 유지한다. 이 말이에요. 그 다음에 간은 해독작용을 한다. 특성화된 <clears throat> 세포인 쿠퍼세포는 소화기관에서 간으로 들어오는 해로운 물질과 감염성 세균을 먹어치운다. 간은 대사 과정에서 나온 노폐물을 그물처럼 얽힌 간내 담관을 통해 배출한다. 간내 담관을 통해서 그냥 배출합니다. 그래서 이게 변으로 나가는 거죠. 건강한 간은 분당 1.5리터의 혈액을 걸러내고 날마다 0.95에서 1.4리터의 담즙을 생산한다. 간과 몸의 나머지 부분의 기능이 부드럽고 효율적으로 유지를 할 수 있게 담즙이 역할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 담즙이 잘 나와야 되는데 이런 데서 이제 결석이 생겼다고 생각을 해봐요. 결석이 여기 간에서 생겨가지고 쭉쭉 따라 나오다가 딱 걸려. 그럼 어떻게 될까요? 담즙 분비가 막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서 막혀. 그럼 어떻게 돼요? 여기까지 이 담즙이 이리 들어가 버리는 거야. 그러면 뭐가 와요? 췌장염이 생기고 췌장암이 생기는 거고. 여기서 막혀요. 그러면 담낭에 들어가요? 안 들어가요? 안 들어가잖아요. 그럼 여기에서 계속 결석이 이제 생기는 거죠. 이 간에서 생긴 결석이 이 담낭에도 들어가기도 하고, 일이 막기도 해서 이 췌장에 염증이 생기기도 하고, 췌장에 암이 생기기도 하고. 엄청 중요하죠. 이게. 그래서 요 관을 막고 있으면은, 팽대부라든가 이런 데를 막고 있으면은, 담석은 혈액 내에 있는 해로운 물질을 없애는 간의 능력을 엄청나게 약화시킵니다. 담석은 간이 적절한 양의 영양소와 에너지를 필요한 곳으로 배달하지 못하도록 막죠. 그래서 항상성이라는 균형을 깨뜨립니다. 그래서 몸 안의 기관은 혼란과 과도한 스트레스로 질식하게 되죠. 질식하게 되죠.
그 다음에 미국인들의 85%가 과체중 비만이래요. 비만이, 과체중이 85%예요. 85%. 그럼 이런 상태는 대부분 뭐다? 간에 결석이 있다. 그래서 지방세포가를 이 독성 물질이 있으면은 어때요? 이거를 지방이 싼다 그랬잖아요. 지방세포, 지방이 싸요. 그래서 이걸 비만세포라고 해요. 비만세포가 됩니다. 요게 이제 간에 엄청 쌓였을 거 아닙니까? 간에 엄청 쌓였으면은 간에서 인체의 모든 지방을 분해를 합니다. 간에서 인체의 모든 지방을. 간을 거쳐야 돼. 인체의 모든 지방은 간에서 해결해요. 간에서 처리해요. 근데 이미 간에 지방이 많이 쌓여 있으면은 전체의 지방을 분해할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래서 일단은 비만 환자는 무조건 간부터 해결해야 된다. 간 결석부터. 그 다음에 이렇게 너무 많이 독성이 있으니까 어떻게 돼요? 체액 부종이 일어납니다. 부종. 이게 너무 많은 독성이 너무 많은 독성 때문에 독성이 많으니까 어때요? 이거 퍼지면 돼요? 안 돼요? 안 되니까 그 안에 그냥 저장해 놓은 거예요. 물처럼. 저장하기 위해서 이렇게 저장처입니다. 이게 비싼 게 뭐예요? 림프죠, 림프. 림프구. 림프구, 림프구. 그래서 몸 안에 이렇게 저장을 해요. 체액 부종을 만들고 림프구하고 같은 역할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은 어떻게 돼요? 계속 붓게 되죠. 그럼 어떻게 돼요? 순환계통에 문제가 생기죠. 순환계 문제가 발생. 뭐 한계치 이상 축적되니까 어떻게 돼요? 그냥 심근경색이라든가 심장의 문제가 나타나죠. 심근경색이라든가 심장질환이 나타나겠죠. 이렇게.
자, 여기서 봤어도 이렇게 우리가 이제 <clears throat> 비만이라는 이 질환도 질병은 어떻게 왜 생겼어요? 필요에 의해서 비만을 생겼어요. 왜? 뭘 없애기 위해서? 독성이라는 것을 없애기 위해서 지방으로 쌌어요. 이게 질병이라는 것은 어떻게 보면은 원인이 있는, 우리가 비만을 질병이라고 보면 안 되고 뭐예요? 독성을 치유하는 과정이라고 보면 돼요. 과정상 나타나는, 치유 과정이 나타나는 뭐예요? 부작용이에요. 부작용. 아니면 그냥 어떤 과정이 나타날 수 있는 현상이라고 볼 수 있죠. 이렇게 들어가야 돼요. 몸이 독성을 치유하기 위해서 나타나는 현상이다. 그러면 뭐 원인은 뭐다? 이게 비만의 원인은 독성이라는 것을 알고 가야 된다 이 말이에요. 독성. 그럼 독성 지금 뭐예요? 해독을 하고 들어가야 된다. 비만은. 그럼 비만 치료는 해독을 해야 된다. 이게 나오잖아요. 해독 치료. 네. 그래서 일단 오늘 첫 번째는 간의 기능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했어요. 간의 기능. 꺼주시고.